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이스라엘 선교 전문 방송 브래드티비에서 진행하는 이스라엘 회복 순례 2017년 10월에 또다시 출발합니다. 지난 4년간 매년 봄과 가을에 진행하면서 그동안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축적해오며 이젠 명실상부한 명품 이스라엘 회복 순례로 자리매김을 해온 브래드티비의 이스라엘 회복 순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선 2017년 10월 24일부터 11월 1일까지 진행되는 올리브 코스는 이스라엘을 처음 방문하는 분들을 위한 코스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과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던 유대광야, 예수님의 품속과도 같은 사역지 갈릴리 호수, 그리고 예수님의 거친 숨소리가 아직까지 배어있는 예루살렘의 감람산 비아 돌로로사, 이런 기본적인 성지도 방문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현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 회복과 용서, 제3성전, 루터의 두 얼굴 등 제가 만든 영화를 관람하고 회복 영화 속의 주인공인 데이빗 오르티즈 목사님 가정 방문과 메시아닉주 교회를 방문해서 이스라엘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들에게서 직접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손을 잡고 위로하는 시간을 갖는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스라엘에 관한 강의를 제가 직접 진행하고요. 또 매일매일 그 현장에서도 특별 강의를 진행하면서 뜨거운 감동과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제가 가장 꿈꾸던 곳, 한번 꼭 와보고 싶은 곳, 그리고 그런 곳에 와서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고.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은혜 많이 받고 정말 이스라엘 와서 눈물 없이 기쁨 그런 체험했어요. 이번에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이스라엘을 이미 한번 다녀왔거나 좀 더 색다른 이스라엘에서의 경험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마련한 무화과 코스는 11월 2일부터 11월 10일까지 진행됩니다. 무화과 코스에서도 역시 기본적인 성지를 방문하기도 하지만 좀 더 이스라엘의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기 위해 유대인들의 재래시장을 방문해 그들의 삶의 모습을 이해하고 텔아비브에서 거리 찬양 집회를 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생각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과 텔아비브의 24시간 기도 타워를 방문하여 뜨겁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게브 사막의 베두인 텐트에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메시아닉 목사님의 설교와 메시아닉 찬양 가수의 찬양을 듣고 사막의 별을 올려다보는 아주 특별하고 감동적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미 수년간 여러 차례 진행해온 프로그램이라 저희는 이스라엘로 언제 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무엇을 보고 누구를 만나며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시간을 보내는 것이 우리에게나 이스라엘에게나 서로 좋은 시간이 될 것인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그 경험과 노하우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그만큼 이스라엘은 여러분 앞에 훨씬 더 가깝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이스라엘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에 직접 가서 그 땅을 밟아보고 그들을 만나보고 그 현장에서 기도하는 일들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와 브래드티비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무조건 이스라엘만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서 무엇을 보느냐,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시죠. 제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이스라엘로 안내하겠습니다.
자레드 쿠시너 백악관 수석 고문이 중동 평화협상 재개를 모색하기 위해 대표단을 이끌고 23일부터 이틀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정상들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팔 양측의 기존 입장만을 고수한다는 점과 특별한 방향성이나 구체적인 내용이 없다는 비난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압바스 수반은 쿠시너 대표와의 평화협상 재개를 위한 회담을 가진 후에 이스라엘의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죽는 날까지 테러 급료를 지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에게 지난 21일 정규군 총사령관으로 새로 임명된 압돌라힘 무사비 소장은 임명 뒤에 첫 공개석상에서 이스라엘은 사라지게 될 것이라며 강력한 적대감을 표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러시아를 방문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회담을 갖고 양국 공군 간의 충돌 방지와 시리아 내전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양국 지도자 면담은 흑해 연안의 러시아 남부 휴양도시 소치의 대통령 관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회담을 시작하며 양국 간의 효율적인 상호 협력 관계가 형성된 것이 아주 기쁘다며 러시아와 이스라엘 관계의 진전에 만족한다고 말했습니다.
Уважаемый господин премьер-министр, уважаемые коллеги, позвольте мне вас всех сердечно приветствовать в России. Мне очень приятно, что у нас сложился такой эффективный механизм взаимодействия, в том числе и на высшем уровне. И мы можем и на рабочем уровне, и на нашем оперативно встретиться и в текущем режиме, и тогда, когда это требует нашего прямого участия, встретиться, обсудить наши двухсторонние отношения, ситуацию в регионе.
이에 네타냐후 총리도 푸틴 대통령이 자신을 맞아준 데 대해 사의를 표하고 양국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화답했습니다.
אני רוצה להודות לך על המפגשים בינינו. חשובים לישראל ולרוסיה, אני מאמין.
네타냐후 총리는 특히 이란이 시리아에서 입지를 강화하는 것에 우려를 표시하며 이는 이스라엘과 중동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위협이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회담 내내 종전과 달리 굳은 표정으로 일관해 불편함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В текущем режиме, тогда, когда это требует нашего прямого участия, встретиться, обсудить наши двусторонние отношения, ситуацию в регионе.
또 네타냐후 총리도 회담 후 따로 기자회견도 갖지 않았습니다. 두 정상은 이날 양자 문제와 함께 시리아 내전 사태, 이란의 시리아 내 영향력 확대 등을 포함한 중동 지역 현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바샤르 알아사드 시리아 정권에 군사적인 지원을 하는데 그치지 않고 시리아 영토에 공군과 해군기지를 설치하려 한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맏사위인 제러드 쿠시너 백악관 수석 고문이 중동 평화협상 재개를 모색하기 위해 대표단을 이끌고 23일부터 이틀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정상들과 회담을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대사관 이전 방안에 대한 논의도 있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백악관 관계자에 따르면 쿠시너 선임 고문은 제이슨 그린블랫 중동 특사, 디나 파월 국가안보회의 부보좌관과 함께 중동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I'm very pleased to see you again, Jared.
이들은 21일부터 걸프 국가들인 아랍에미리트, 요르단, 카타르, 사우디 등지를 방문하고 23일 밤 이스라엘에 도착했습니다.
I'm very pleased to see you again, Jared, with your delegation. We have a lot of things to talk about, how to advance peace, stability, and security in our region, prosperity too. And I think all of them are within our reach. So I'm happy to see you and the effort that you're leading on behalf of the president, with Jason, the members of your team. I think this is a sign of the great alliance between us and the great goals that guide us.
It's true. Well, we're very appreciative of your team and all the efforts that they've made. The president is very committed to achieving a solution here that will be able to bring prosperity and peace to all people in this area. And we really appreciate the commitment of the Prime Minister and his team to engaging very thoughtfully and respectfully in the way that the president has asked them to do so. So the relationship between Israel and America is stronger than ever. And we really thank Prime Minister Netanyahu for his leadership and his partnershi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제러드 쿠시너 백악관 선임 고문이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만나 이스라엘 주재 미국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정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했다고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Embassy from Tel Aviv would be a symbolic gesture very serious real-world consequences.
미국 측의 한 소식통은 그 회동에서 대사관 문제는 여러 쟁점에 관한 생산적인 대화의 하나로 양측에서 모두 제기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통도 양측이 논의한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하기를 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I'm very pleased to see you again, Jared, with your delegation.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은 지난 6월 이스라엘 주재 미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옮기지 않고 텔아비브에 그대로 두도록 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해 6개월간 유예된 바 있습니다.
Capital of Israel and would damage the peace process. No other country has an embassy due to the
네, 이런 가운데 현지 언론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중동 평화 해법에 대한 회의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쿠시너 선임 고문과 네타냐후 총리의 회담 직후 공보실을 통해 공개된 내용에는 구체적인 목표나 방향성이 없어 비관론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총리실은 이번 회담이 건설적이고 실질적이었다고 평가하면서도 세부 사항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팔레스타인 측도 공동의 목표를 위한 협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향후 계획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전략의 부재가 평화 협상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부패 혐의를 받고 있는 네타냐후 총리는 지지 기반을 지키기 위해 우파 입장으로 기울었고 팔레스타인 측은 친이스라엘 성향이 강한 트럼프 행정부의 접근법을 두고 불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CNN은 팔레스타인 지도자들이 평화 협상에서 공정한 중재자 역할을 맡고 있는 미국의 무능력을 우려하고 있다고 지적했고, 이스라엘 언론 하레츠는 팔레스타인 관리들이 최근 미국 대표단이 여전히 이스라엘에 유리한 입장을 보인다며 네타냐후 총리의 발언의 요지를 그대로 낭송하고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압바스 수반 역시 지난주 이스라엘 좌파 야당 메레츠 대표단과의 회담에서 미국의 두 국가 해법과 이스라엘 정착촌 건설 반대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표명할 것을 요구했지만 쿠시너 선임 고문과 그린블랫 대표는 그 두 가지에 동의한다고 말해놓고 네타냐후 총리 앞에서 말할 것을 주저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압바스 수반은 쿠시너 대표와의 회담 후에 자신이 죽는 날까지 테러 급료를 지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간 24일 백악관 수석고문 자레드 쿠시너가 이끄는 중동 사절단이 라말라를 방문해 마흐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수반과 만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간의 평화협상 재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President Trump sends to President Abbas his best regards and his great hope. He dispatched us from Washington to talk today about a topic that is very important to him, which is peaceful relations between the countries and in the whole region. And he's very optimistic and hopeful for a better future for all Palestinian people and all Israeli people. Hopefully they'll be able to work together and live together for many years and have much better lives. So President Trump is very hopeful and very appreciative of all the efforts that you've made to date and appreciative of the discussions and the relationship. So thank you.
팔레스타인 공식 뉴스 채널에 따르면 압바스 수반은 미국 사절단의 상황이 어렵고 복잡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노력과 선의로 불가능한 것은 없다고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압바스 수반은 자신의 직위를 포기할지라도 테러범 가족들에게 보상금을 지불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미국에 밝혔다고 아루츠 셰바 등 현지 언론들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착촌 문제와 더불어 트럼프 행정부와 팔레스타인 간의 갈등이 증폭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한편 2017년 한 해 동안 팔레스타인 측이 외국 원조로 받은 6억 9,300만 달러 중에 절반인 3억 4,500만 달러는 유죄가 입증된 팔레스타인인 테러범과 그 가족들에게 보상금으로 지급됐습니다. 또 팔레스타인 정권의 무자헤딘 순교자 기금은 1964년 파타당이 사망 및 부상자들의 가족들에게 보상금을 지급하기 위해 설립됐고 1971년에 들어서는 수감자들과 순교자들을 위한 협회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Business Israel's Israelis killed, the bigger the financial reward. Gets a graduated salary depending on how heinous the crime is. If he kills 5 people and gets 5 years, he gets one salary.
이 단체는 팔레스타인 테러범이 테러 작전 중에 사망한 것뿐만 아니라 자연사한 요원들에게까지 보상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If he kills double that salary and gets double the salary, he gets double the salary.
이 기금을 받는 대상은 주로 시위 도중에 수감되거나 이스라엘의 민간인이나 군에게 자살폭탄 테러 및 흉기 공격을 가한 뒤 살아남은 개인이나 가족들로 정기적인 연금 형식으로 지원금을 받아왔습니다.
Part in the civilian sector known as the Prisoners Club.
해당 지원금은 팔레스타인인 노동자 평균 봉급보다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네타냐후 총리는 예루살렘 지역 경찰의 압력과 예후다 글릭 의원의 서한으로 유대인 의원들과 아랍 의원들의 예루살렘 성전산의 방문을 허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지 시간 25일 예루살렘 온라인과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지난 23일 네타냐후 총리는 유대인 의원 및 아랍 크네셋 의원들이 성전산을 방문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הנשיא דונלד טראמפ הכבוד את הסגן ג'ארד קושנר.
Recognizing the importance of the Temple Mount, the peoples of all
이스라엘 방송 채널2 뉴스에 따르면 네타냐후 총리의 결정은 예루살렘 지역 경찰 대장 요람하 레비가 작성한 정책 보고서와 예후다 글릭 크네셋 의원의 공격적인 서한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요람하 레비 예루살렘 지역 경찰 대장에 따르면 지난 7월 성전산 일대에서 벌어진 테러 공격 이후 의원들의 방문을 중단한 네타냐후 총리의 결정에 반대하며 크네셋 의원들이 성전산을 방문을 허용하는 데 대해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Prayers turning into violence in Jerusalem on Friday. Muslim protesters angered by the recent installation of
정통파 랍비이자 영화 제3성전에 출연해 잘 알려진 성전 운동가이자 크네셋 의원인 예후다 글릭은 네타냐후 총리에게 보낸 편지에서 크네셋 의원들의 성전산 방문이 허용되지 않더라도 방문할 것이라고 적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그는 23일에 슐리 무알렘 의원과 함께 성전산에 진입하려는 시도를 했고 경찰에 의해 저지됐습니다. 한편 2000년 당시 샤론 전 총리가 야당 지도자로 있을 당시 무장경찰을 대동해 성전산을 방문해 제2차 인티파다를 촉발한 사례가 있는 만큼 정치인들의 성전산 방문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측 모두에게 민감한 문제입니다. 제2차 인티파다 당시 이스라엘 측 160명, 팔레스타인 측에서는 3,334명이 사망하고 이스라엘 건국 이래 처음으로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며 최대 경제 위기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피해가 막중해 이스라엘 정부 역시 성전산 내에서 유대인들의 활동을 규제하고 있습니다. 또 올 들어 유대인들의 성전산 방문이 전년 대비 약 15% 증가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이스라엘 우파 의원들의 방문이 지속된다면 이팔 간의 분쟁이 더욱 격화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내다봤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에게 지난 21일 정규군 총사령관으로 새로 임명된 압돌라임 무사비 소장은 임명 뒤의 첫 공개 석상에서 이스라엘은 사라지게 될 것이라며 강력한 적대감을 표했습니다. 무사비 소장은 현지 시간 24일 밤 이란 중북부 종교도시 콤에서 열린 한 행사에 참석해 모센 호자지와 같은 순교자의 헌신으로 시오니즘 정권은 25년 안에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이란은 세계 패권국 미국에 맞선 저항의 상징이라면서 전 세계는 이란에 군사적으로 도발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됐다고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이란과 전쟁을 시도하는 나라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란이 전쟁의 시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라며 미국과 이스라엘에게 경고했습니다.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수반이 하마스가 파타당과의 관계 회복에 나서지 않는다면 가자지구 지원금의 전액을 점차적으로 삭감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UN이 가자지구에 인도주의적 지원금 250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Equipment.
현지 시간 27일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UN이 가자지구에 물, 전기, 연료에 대한 지원금 250만 달러를 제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Israel's blockade and the regular closure of Gaza's border with Egypt mean shortages have become a way of life. In the meantime, Gaza's water crisis poses a threat to the health of its people. Of all the problems facing Gaza, securing enough water, the most basic commodity of life, is fast becoming its most
가자지구에 살고 있는 200만 명의 팔레스타인들은 지난 4개월 동안 파타당과 하마스 간의 권력 싸움의 인질로 지내왔습니다. 아바스는 하마스가 유혈 쿠데타로 가자지구에서 파타당을 축출한 지 10년 만에 다시 가자지구의 지배권을 되찾으려 한다고 현지 언론들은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측의 요청에 따라 가자지구의 전기 공급을 줄인 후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들은 하루에 약 4시간가량의 전기 공급으로 생존해왔습니다.
Every day, but the power plant, assisted by Egyptian and Israeli supplies, can't even provide half of that. If supplies stop, many stand to lose their livelihoods.
팔레스타인 정권은 또한 가자지구의 유일한 발전소 운영에 필요한 디젤 연료에 세금을 부과했으며 그 결과 해당 발전소를 간헐적으로 운영해왔습니다.
The Strip's only power plant has been running on fuel funded by Qatar and Turkey, but it runs out on Thursday. Gaza now has to buy fuel from the Palestinian Authority, which it says it can't.
UN 인도주의 보조 및 조정활동 책임자 로버트 피퍼는 가자지구의 생활 여건이 심각하게 하락됐다며 인구 절반이 어린이인 가자지구의 핍박과 인권 상황은 사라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22일에는 이로 슬로브젠카 UN 부사무총장은 안보리에서 가자지구 위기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Supporting a number of critical facilities. I call on Palestinian leaders to address the destructive consequences of the divisions. I encourage them to reach agreement that would allow the legitimate Palestinian authorities to take up their responsibilities in Gaza as a step towards the formation of democratically elected Palestinian government on the basis of the PLAO principles. Hamas must also ensure that calm is maintained by stopping militant build-up against Israel and by doing its utmost to sustain security at the border with Egypt. Israel should step up measures to lift the closures and facilitate development in Gaza as overall calm persists in the Strip, in line with Security Council Resolution 1860.
한편 250만 달러는 팔레스타인 인도주의 사무국에 기금을 기부한 터키, 벨기에, 독일을 포함한 10개국으로부터 모아졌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